안녕하세요. 모찌롱 원더랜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자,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. 요새 최근마다 영상 올릴 때 5월 5일 어린이날 이벤트를 한다 그랬잖아요. 오늘은 이벤트 영상입니다. 최근 한 12월 달에 이벤트하고 이벤트 한 적이 없어서 이번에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어린이날이기도 하니까 이벤트를 한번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가져왔는데요. 첫 번째로는 니지동 머그컵입니다. 애니플러스 카페 그 한정 머그컵이고요. 물론 상태들도 다 좋습니다. 이게 1학년 컵, 2학년 컵, 3학년 컵 이렇게 하나 준비를 했고요. 이렇게 한 세트 한 명을 드리고요. 지방분들은 또 못 가시잖아요. 또 학생분들도 비대면 수업이라 또 못 가기도 하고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특전을 다 준비를 했고요. 이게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. 이거는 제가 메루카리에서 26,000원에 8개를 샀다고 그랬잖아요. 인형. 그 중에서 중복만 가져온 애들이에요. 이렇게 리제로 인형, 렘, 람 인형까지 해서 한 명. 그리고 반프레스토사에서 나온 릴렉스타임 렘이에요. 저번에 피규어 리뷰를 했었는데 댓글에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. 이것도 한 명 드릴게요. 유포테이블에서 받아온 귀멸의 칼날 굿즈들이고요. 이거 앞에는 제가 네즈코를 열었을 때 그때 일본 판매자가 또 주신 엽서 같은 것도 있고 귀멸의 칼날 극장판 포스터를 얻어왔어요. 이렇게 이거랑 유포테이블에서 받았던 티켓, 그다음에 이거 런천 매트, 렌고쿠 런천 매트랑 그다음에 렌고쿠 티코스터 2개, 렌고쿠 포인트 카드, 그리고 여기 뒷면에는 이름을 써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 이름이 적혀있긴 한데 이거는 제가 어떻게 지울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보내드릴게요. 렌고쿠 키링인데요. 제가 어디 달라고 했는데 달 수가 없어가지고 네, 이 렌고쿠 키링도 같이 넣어드리고 귀멸의 칼날 23권, 귀멸의 칼날 여기 띠지도 다 그대로 있고 이거는 제가 여기 보이죠? 큐포스게 한정으로 나온 이거 피규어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책은 제가 한 번도 보질 않았어요. 일본어 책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귀멸의 칼날 이거 세트로 한 분한테 다 몰아드릴게요. 근데 제가 그것도 주문을 해놨어요. 5월 1일날 애니메이트에서 주술회전 뭐 14권이 애니메이트 한정으로 이렇게 판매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그날은 바쁘기도 하고 또 사람들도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그날은 안 갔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인기가 많다 그래가지고 특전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8,500원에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주술회전 14권을 사놨고요. 그것도 한 명 드릴게요. 주술회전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니까. 또 에키드나 팬분들 있잖아요. 이렇게 사진을 띄워드릴 텐데 반프레스토사에서 나온 에키드나 이 피규어가 너무 잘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 피규어를 사지는 않았는데 이 피규어까지 한 명. 나머지 하나는 또 이렇게 사진으로 띄워드릴 텐데 같이 게임을 하시는 분 중에서 이런 이벤트 진행할 거다 하니까 본인도 기부되냐 이래가지고 아, 네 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러브라이브 이렇게 사진 보이시죠? 이 선물들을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하는데 이것 또한 필요하신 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게임하시는 분 중에서 그루님이라고 계세요. 근데 그 그루님이 카토 메구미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메루카리 이렇게 서칭하다가 메구미랑 렘짱이랑 두 개 한꺼번에 같이 판매하는 글을 봤거든요. 이렇게 저 웃고 있는 카토 메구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루님이 가지시기로 했고, 여기 옆에 있던 렘짱 있죠. 이 렘짱은 타이토사에서 나온 렘짱인 것 같은데 수영복 색만 틀리더라고요. 아마 타이토 한정으로 나온 피규어인 것 같은데 이것까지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 방법은 모찌롱의 원더랜드를 구독해주시고, 원래 구독되어 있으신 분들은 뭐 상관없고 댓글 적을 때 하고 싶은 말이랑 제가 준비한 것들 중에서 가지고 싶은 거, 이메일 이렇게 세 가지만 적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발표는 3주 뒤에 발표할 테니까 많이들 참여해주세요. 어린이날 다들 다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